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꼭 비가 내린다는 이유를 혹시 아십니까? 비가 내릴 때까지 계속해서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이지요. 저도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함에 있어 끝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박인동 의원입니다. 인천 도심의 중앙을 관통하고 있는 중앙공원은 시민들의 여가활동과 직장인의 휴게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었어요. 그러나 섬처럼 고립되어 있어 공원으로서 활용도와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보행 육교 설치 사업을 추진하여 중앙공원이 모두 연결되면서 하나의 공원으로 이용이 가능하게 된다면 시민들의 접근성이 향상되고 도심 휴양 공간으로서 최고의 휴식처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진행이 돼서 많은 시민들이 혜택을 볼 수 있다면 그 역시도 제 행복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데 결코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지역아동센터는 아동복지법에 의한 아동복지시설의 하나로 종합적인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로부터 어려운 점을 청취해 본 결과 390여 명의 종사자분들에 대한 처우 문제를 꼽을 수 있겠는데, 내년 시행을 목표로 전국 최초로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 마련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천시에서 지역아동센터로 지원하고 있는 기본 운영비, 학습환경 지원 등에 비해 지역아동센터를 이용하는 아동들의 프로그램 운영비에 대한 지원이 턱없이 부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향후 지원 예산 등의 검토를 통해 아이들에게 양질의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겠지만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종사자분들의 처우 현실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기 보시고
300만 인천 시민 모두가 최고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폭주기관차처럼 멈추지 않고 달려가겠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